정신없이 뺑이 쳤네. 아, 아침 점심 다 굶고. 아침 지금 아직 점심은 안 됐구나. 아휴, 씨. 산타페가 이게를 다 싹 빨아먹어가지고 투싼이었나 산타페였나. 아, 이거 끄집어내가지고 했지. 지금 몇 개를 싣고 다니는, 하나 둘 세 개를 싣고 다니는, 세 개를. 근데 이걸로 걸려고 했는데 이게 제일 락크다. 겨울 대비로. 근데 내가 이게 나 마음에 안 들어. 이게 켜져 가지고 등이 켜진 거야. 그냥 방전을 유도해 버린 거 아니야 이게. 이게 여기에 눌려져서. 예, 본드를 발라놔야 됐어. 본드를. 이거 킬 일은 없거든. 여기서 밤새 빨아먹으니까 시동을 잘 못 걸어준 거야. 14.3 24V로도 걸어줄 수가 있어. 여기는 24, 여기는 12. 이건 충전할 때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. 이렇게 같이 갖고 다녀야 돼. 안 그러면은 분실한다. 이렇게. 얘는 충전기를 두 개로 물어놔야 돼. 희겁했네. 씨. 희겁했어. <coughs> 아이고.
요게 나빠요. 이렇게 두 개 물리는 게 나빠. 그 다음에 차에서 물릴 수 없다는 거. 근데 가성비는 좋아. 이게. 이건 충전이 돼 있는 거고, 24V에 12V 쪽, 요거는 12V 전용인데 요 놈만 켜진 거지. 결론은 이게 12V만 빨아먹는 거지. 요게 이렇게 켜놓고 사람 없을 때 이게 불이 날 수 있다는 거지. 이게 어? 이게 문제야. 이게. 난 나갈 거거든 지금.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힘이 없어. 힘이. 어마. 아, 그러면은 지금 현재 24V 거는 게 없잖아.
이것도 엄청 빵빵해. 12, 24 겸용. 근데 얘 충전기는 어디로 갔는지 못 찾고 있어. 아까 그 놈으로 충전할 수가 있을 것 같아. 같은 아구야 보니까. CCL을 쟀을 때 쓸만하더라고. 이것도 똑같아. 하는 거는 14.6, 26.2. 얘도 충전해 줘야 되겠다. 이씨. 예, 그래도 안전장치를 갖고. 야, 씨. 밥 먹으러 가자. 야, 씨, 동표를 신고합니다. 찾습니다. 얘가 어디 간 거야? 이 우수요원이 엊그저께 3시간만 비운 데 놓고서는 얘가 누구한테 유괴당한 거 아니야? 누가 스카웃을 해간 거 아니야? 아, 참나. 이 우수요원이 없으니까 내가, 넌 내가 걱정도 안 되니? 어? 참. 여기 뷔페 식당이 새로 생겼는데 맛있다고 소문이 났다는데 한번 가볼까? 맛없으면 어떡해? 9시 11분. 졸리기도 하고. 공단으로 내려가다가 우측에 그 새로 생겼다는데 그거 찾을 데가 없는데. 야, 도로 이제 드디어 까는구나. 아, 왼쪽 간신히 깔고 이제 이 오른쪽만 깔고 나면 조금 좋아지겠네.
여기 뷔페 식당이 맛있다고 순태형님이 여기 뷔페 식당이 맛있대.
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먹어보지 까짓 거 뭐. 에, 차가 한 대도 안 서 있는데 이거 이씨. 여기 사람도 하나도 없고 내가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? 아유, 나 모험 걸기 힘들다. 씨. 그냥 가던 대로 가야 되겠다. 가던 대로. 내가 가던 데는 밑에는 한 100명 정도가 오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밥맛이 없어요. 가뜩이나. 그럼 맛있게 한 번은 먹어야지. 어? 원래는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또 동표가 이게
잠시 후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얘가 언제 오려나. 최고 한번 잠적했을 때가 이 두 달이었고, 그 다음 잠적했을 때가 20일이었고, 그 다음 지금 이게 2박 3일로 지금 잠적했네. 핸드폰까지 안 받아. 이씨. 첫 번째, 두 번째는 얘가 간병을 해야 돼서 그거는 이해를 안 돼. 어제, 그제, 오늘은 너 이거 용서가 안 된다. 3시간 비운다는 게 3일을 비운다는 소리였냐? 너 어떻게 그런 암으로 나를 이해를 시켰냐? 어저께 급하게 가서 그냥 닭 밥 주고, 농막 가서 알 15개인가 간신히 챙기고, 그 15개 챙기 갔다 오는 동안에 일은 16만원어치 딴 사람 주고, 오늘 근데 잠깐 코인 잠깐 장난쳐가지고 16만원 벌었다. 20만가 벌었다.
단타를 했지, 단타를. 야, 나 바빠지면은 단타 못한다. 아, 씨, 내가 너를 피자를 안 사줘서 네가 삐졌나 보다. 어? 맞은편도 한기도 사다 주고 순태 형님도 사다 줬는데 너만 안 사다 줬구나. 씨. 야, 오기만 해라. 그냥 내 보는 앞에서 그 알 15개 다 먹어라. 청계알 비싼 거다. 하, 참. 너의 소중함을 깨달았다. 얼른 와라. 어디에서, 씨. 야, 자꾸 놀아볼 쓰다면 안 돼. 어? 일에 중독되어 있어야 돼. 네 나이 때는. 어? 최근에 씨, 얼마나 바쁘게 일했으면 밥 먹은 거는 일체 안 올렸네. 이제 보니까 찍어놓긴 찍어놨는데 그것까지 올릴 시간은 없었다. 씨. 아, 이젠 식당이 다 질렸다. 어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돌솥밥, 아, 뭐야, 그 돌솥밥에 밥 지은 거 그거는 좋아. 근데 시간을 못 맞춰야지. 일이 계속 쏟아지니까. 씨. 아, 오늘 아침을 걸렀네. 아침 겸 점심이 되겠군. 9시 17분. 참, 도착했다. 아이고야, 씨. 아, 이어폰도 안 챙긴 거야. 뭐 이름 막 쏟아지지. 씨, 이어폰을 안 챙. 5개를 사놓고도 씨, 이어폰을 안 챙긴 거야. 씨. 하나는 차에다 실어 놓는다면서. 씨. 안녕하세요.